아니, <laughs> 이거 반으로 접혔어요.
어, 이런 차량 수출됩니다. 이것도.
아니, 이 정도면 억지로 부셔놓은 거 아니에요?
그러게요.
<laughs> 아니, 나 진짜.
다 나가는 거예요, 이거.
이거는 비엠더블유네요?
비엠더블유네요. 예, 예. 이런 것도 다 돼요. 이 차량은 보통 일반인 분들은 모르시고 폐차장 그냥 보내버리세요.
예, 그렇죠.
예, 그렇죠. 뭐 타실 거예요? 안 타실 거잖아요.
<laughs> 못하죠.
예, 못 타죠. 근데 요거를 저희 이제 중고차 수출 업체에 오시면 폐차비보다 더 드립니다.
이런 차를요?
그럼요. 그럼 저희는 이 차량을 외국인 바이어한테 판매를 합니다. 어, 어, 이집트 바이어.
안녕하세요. 지금 이 차 어떻게 생각하세요?
어때? 살 거야?
아니.
어, 그래서 이, 어, 이, 어, 이집트는 안 돼.
산 거 있으면 안 사신다는데요?
얘는 이집트예요.
아, 이게 또 나라마다 또 사는 기준이 있어요?
나라마다 틀려요. 네. 이 차량은 두바이로 나가는 차량입니다. 두바이에서도 사고가 나니까 부품이 없으면 어떻게 해요? 또 사와야 되잖아요.
네.
그거 사오려면 새거 사려면 비싸잖아요.
네네.
중고로 갖다 끼는 거예요, 이렇게.
이런 차를 팔면 마진이 좀 남아요?
많이 남죠.